것 같아요. 아유, 갑자기 뭔가 정신이 혼미해져가지고 아우, 아슬아슬했어요. 그래서 아, 가사 다음 가사 뭐였지? 이래서 예, 아무튼 정신을 차릴 겸 그렇죠. 조용한 노래를 하면서 예, 분위기 쌀쌀하지만 그다지 춥지는 않는 이 날씨를 즐길 수 있는 노래를 한 곡 부를게요. 네. <laughs> 네, 다 신나는 노래만 하죠, 사람들. 막, 네, 저는 신나는 노래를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런 노래도 있다라는 노래를 하나 불러드릴까 합니다. 이 노래는 썸 타는 관계, 여자와 남자의 남자친구가 아닌 여자 사람 친구, 남자 사람 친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
우리 서로 사랑하지 말자.
우리.